우선 이렇게 한림예술고등학교에 입학하게 돼서 너무나 마음이 새롭고 이제 고등학생이 되다 보니까 조금 더 뭔가 달라지는 기분이 있는데 정확한은 모르지만 뭔가 달라진 것 같고 이번에 고등학교가 되면서 3년 동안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고 한번 재밌는 친구들과 추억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뉴키드에서 재간둥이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휘입니다. 네, 제가 올해 한림예고 실용음악과 10기에 입학을 하게 되었는데 너무 행복하고 이 입학을 응원해주신 우리 멤버들과 저희 가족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
와.
그리고 제가 한림예고 졸업하기 전에 꼭 저의 목표를 이루고 졸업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안녕하세요. 뉴키드 리더 진권입니다. 저는 연예과 8기 졸업생이고요. 우리 휘가 오늘 또 이렇게 입학을 하게 되었는데 너무너무 축하하고, 그리고 또 우리 휘가 음악을 정말 좋아해요. 네, 딱 마침 실용음악과를 딱 돼가지고 실용음악과에서도 정말 음악을 멋지게 배워서 뉴키드로서 한림인으로서 정말 멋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멤버 3명 다 한림예고 출신인데 다 각각 과가 다르잖아요.
네. 맞아요. 네.
연예과, 음악과, 저는 무용과인데 이렇게 한림예고에서 우리 휘가 입학을 하게 돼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연예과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축하해요.
꽃 한번 네, 들고. 네, 지금까지 뉴키드였습니다.
네, 뉴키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